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부산 팬사인회가 저희 지켜줄게 마지막 팬사인회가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마지막이에요.
아니야, 너도 마지막이야. <laughs> 네. 저희 지난 8주간 정말 뭐라고 해야 되지? 저희 옆에서 잘 지켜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. 저희 빨리 돌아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? 언제 돌아와요? 몰라요, 몰라요.
우성이가 한 90일 자고 일어나면 나오지 않을까?
한 6월, 7월, 8월, 9월, 10월 그 중에 하나.
11월, 12월 중에. 근데 일단 내년은 아니에요. 그건 다행이죠? <laughs>
여러분 기다려주세요.
저희 5월 5일 날 행사도 있고 5월 8일 날도 있어요. 5월 20일도 있대요. 5월 5일 어디? 맞아? 어. 5월 8일 언제? 오, 5월 20일 어디? 왜 이렇게 많이 알아? 나보다 많이 알아? 예? 13일 어디예요? 오.
아, 예. 죄송합니다. 네, 저희 5월 달에도 열심히 네, 할 거니까요. 네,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정말 저희 스누퍼가 정말 여기 계신 팬분들과의 그런 소중한 시간들을 잊지 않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네, 너무 정말 2집 활동 기간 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. 네, 감사했습니다 하면서 한번 인사 한번 할까요? 합시다. 네, 둘 셋 하면 감사했습니다 하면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인사하는 거예요. 네, 저리요? <laughs> 인사로 합시다. 네, 둘 셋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